스케치북에서 뭘 발견했는지 맞춰봐. 아, 그렇게 하려면 시간을 되돌려야 할걸? 그것도 10분 전으로. 맞아. 이미 10분 동안 충분히 감상했다는 뜻이지. 자신감을 가져. 안 그러면 당신 그림 실력을 인정해준 내가 안목이 없다는 뜻이니까. 과장된 물결 모양의 곡선으로 구름을 적절하게 표현한 것 같네. 그림의 역동적인 느낌을 살리려고 나선형 구조를 쓴 것도 마음에 들고. 가장 중요한 건 그림의 주제로 고른 나무. 훌륭한 선택이라고 생각해. 화면 전체에 색감을 더하고 내게도 많은 영감을 주고 있어. 어? 뭐, 안 될 것도 없지. 추상화 기법은 내가 좋아하는 화풍이거든. 어, 그게 뭔데? 캔버스 위의 시간은 아주 빠르게 흘러. 하지만 거기서 탄생한 작품의 시간은 거기 멈춰 있지. 어쩌면 그림의 매력은 찰나의 순간을 영원으로 승화시키는 데 있는 걸지도 몰라. 어, 여러 이유 중 하나지. 그건 그림을 오래 그릴수록 아름다움을 발견할 수 있는 안목을 갖게 되거든. 이를테면 너만의 화풍에서 재미있는 사실을 발견하기도 하고. <laughs> 예술 작품을 평가하는 기준이라는 건 쓸데없는 관념 같은 거니까 진심으로 받아들일 필요 없어. 내 기준에선 진심을 다해 그린 작품은 모두 근사하니까.